네, 오늘은 탄소 싹 다 먹어줄 고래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화면이 보이는데 무슨 그림이 보이나요? 네, 북극곰이 보여요. 북극곰 아래에는 뭐가 있지요? 얼음이 있어요. 얼음이 어떤 것 같아요? 네, 점점 녹고 있어요. 왜 이런 얼음이 녹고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지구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왜 지구가 따뜻해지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불을 덮고 있으면 따뜻하지요? 지구도 마찬가지로 보이지 않는 나쁜 연기가 이불처럼 덮고 있어요. 이렇게 덮고 있는 연기가 지구를 따뜻하게 만들어요. 이런 연기를 우리는 나쁜 공기를 온실가스라고 하는데요. 이런 온실가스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 화면에 보듯이 공장 보이나요? 공장에서 나오는 연기, 그리고요, 자동차에서 나오는 매연, 음식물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가 처리될 때도 이런 나쁜 온실가스가 나와요. 그리고 우리 최근에도 산불이 있었습니다. 나무는 우리에게 좋은 공기를 주나요? 나쁜 공기를 주나요? 네, 맞아요. 좋은 공기를 주는데 이런 나무들이 점점 없어진대요. 그럼 어떨 것 같아요? 네, 공기가 나빠지네요. 그래서 지구온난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대요. 이런 지구온난화 때문에 지금 북극에 사는 북극곰의 서식지도 없어지고 남극에 사는 펭귄의 서식지도 없어집니다. 또한 너무 춥거나 너무 더운 이상기후도 일어나요. 또 바다 물고기와 같은 멸종위기의 동물들도 생겨납니다. 멸종위기의 동물 다음은 대왕고래예요. 대왕고래 또한 멸종위기에 놓여 있는데요. 지금 고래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해요. 이 고래는요, 긴 수명 동안 몸속에 탄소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죽으면 몸에 탄소를 저장한 채 심해 바다 깊은 곳으로 가라앉아요. 또한 이 고래의 배설물은요, 플랑크톤에 증식시켜요. 그럼 플랑크톤은 호흡, 광합성을 할 때 이산화탄소를 흡수합니다. 이산화탄소는 온실가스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온실가스인 이산화탄소가 없어지면 지구온난화를 막는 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이렇듯 고래는 바다의 환경을 지키고 건강한 해양 생태계를 유지하는 필수적인 존재입니다. 하지만 지금 사진은요, 어떤 것 같아요? 네, 고래 사체가 해변가로 떠내려왔습니다. 향유고래고요. 이 향유고래의 배를 해부해보니 이런 것들이 나왔대요. 뭐가 보이셔요?
플라스틱 바구니, 그물, 그리고 비닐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을 고래가 먹었어요. 그러면 고래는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오래 살지 못할까요? 네, 맞아요. 그렇듯 이것뿐만 아니라 커다란 선박과 충돌해서 고래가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하고, 버려진 바다 그물, 또는 심해 채굴과 석유 시추 등을 발생하는 공기총 발사, 지진파 연구, 군대의 초음파 등의 사용이 고래의 생명을 위협하는 원인이 되고 있다고 해요. 그러면 오늘은요, 저희가 고래 액자를 만들 건데, 이 고래 액자를 만들면서 고래를 포함한 바다 해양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링 아트 기법을 이용해서 고래 액자를 만들 건데, 스트링 아트는요, 못이나 핀에 실을 감아서 그림이나 무늬를 만드는 예술 활동입니다. 우리는요, 스트링 아트의 나무판에다가 못이나 나무핀을 박을 거예요. 이 못이나 나무핀이 점에 해당합니다. 이 점을 연결할 거예요. 털실이나 실로 연결할게요. 그럼 뭐가 생길까요? 네, 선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선이 생기면 패턴이 만들어지고요. 많은 선들이 모이면 빈 공간을 메우는 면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기법을 이용해서 고래 액자를 만들도록 할게요. 지금 나무 도안 보이시지요? 파란색은 털실입니다. 하얀색은 배를 꾸밀 모루라고 해요. 털 모루, 그리고 하얀색 양면 테이프와 눈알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스트링 아트 기법 나무 핀을 이용해서 점을 만들도록 할게요. 점을 만드는 나무 핀 다 요거를 다 분리해 주시는데요. 요 부분 그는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 한 줄과 두 개는 빼고 다 분리해 주십시오. 요쪽 부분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게 되면 조금 더 쉽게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나무 도안에 나무 핀을 꽂아 주십시오. 일정한 방향으로 꽂아 주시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꽂아 주신 다음 이제 점이 다 완성시켰습니다. 점과 점을 우리는 뭘로 연결할 거냐 하면 털실로 연결하겠습니다. 일정 규칙이 있는 게 아니고 자유롭게 연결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선과 선을 빈틈없이 빈 공간이 없이 빼곡하게 연결해 주십시오. 그럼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이런 고래 모양이 되고요. 그리고 받침대, 고래 액자의 받침대를 조립하겠습니다. 조립 일자 무늬 두 부분을 엇갈리게 꽂고요. 앞쪽에 미니 고래를 달아주십시오. 그리고 흰색 털실 모루를 이용해서 배를 꾸미겠습니다. 눈알 스티커를 붙여주시고요.
여백을 이렇게 예쁘게 바다 환경을 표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다 액자, 고래 바다 액자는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고래를 포함한 해양 생태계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이 환경보호는요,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행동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함께하면 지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